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 일사학번 박수진 댄서 네임 Bollo입니다. 어, 현재 저는 지금 중국 베이징에서 안무가로 활동하고 있고요. 어, 한국 에이전시에서 수업이랑 그리고 개인 레슨, 그리고 연습생 친구들을 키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춤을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 고등학교 때 춤 동아리에 들어가면서 제가 춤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혼자 추기에는 약간 어려움이 있어서 이제 제 고향인 청주에 춤학원을 알아보다가 스트리츠라는 곳을 찾게 되었고, 거기서 이제 입시를 배우면서 혼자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서예종에서 많은 춤 장르들을 배우면서 더 춤에 대해 애정도가 깊어졌던 것 같습니다. 원래는 제가 힙합 댄서로서 한국에서 활동을 하다가 중국에 와서는 이제 안무에 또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어, 안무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 저한테 학교 생활은 너무 행복한 사 년이었어요. 왜냐면 저는 지방에서 혼자 올라왔기 때문에 사실 서울에서 춤추는 친구들, 아는 친구들은 아무도 없었고, 그리고 지방에서도 서예종을 지원한 친구가 저 하나밖에 없었어서 되게 외로웠었는데, 이제 오자마자 스트릿 전공하는 친구들이 이제 몇백 명씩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그때 너무 행복했었고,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랑 중간고사 준비하고 이제 체육대회 준비하고 각종 행사 준비하면서 어, 전에 한 번도 겪어보지 못했던 팀도 만들어서 대회도 나가보고 같이 배틀도 나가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학교에서 이제 교수님들이랑 선배님들이 도와주는 것들이 너무 많았어서 저는 사 년간 되게 순탄하게 행복하게 보낸 것 같습니다. 서예종 커리큘럼의 가장 큰 장점은 다양한 것들을 배울 수 있다였어요. 왜냐면 제가 지방에서도 물론 스트릿 댄스를 배우고 이제 학교에 입학을 했는데, 스트릿 댄스뿐만 아니라 이제 한국무용, 현대무용, 재즈 이렇게 제가 접할 수 없는 춤 장르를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무용 이론 쪽에도 관심이 많았었는데 그거를 또 이론 수업에서 자세히 또 설명을 해주시고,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제가 또 학사를 졸업하고 석사 졸업을 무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또 마지막으로는 춤뿐만 아니라 이제 춤을 통해서 또 다른 직업을 선택을 할 때 되게 비슷한 직업을 갖잖아요. 예를 들어서 영상 편집이라든지. 근데 그때 당시에 저는 또 영상 편집 수업이 있었어요. 그래서 교수님께서 또 무료로 그 영상 편집 프로그램을 같이 공유해 주셔서 그때 배웠던 지식들을 지금 사회에서도 잘 쓰고 있고, 그때 당시에는 사실 좀 가끔 지루해서 잘 집중 못하고 제 전공이 아니니까 막 그렇게 열심히 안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약간 후회가 많이 돼요. 그래서 서예종에서 약간 이렇게 제공해주는 다양한 커리큘럼이 되게 사회에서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실제로도 그걸 통해서 제가 기회도 얻고 있고, 어떤 장르의 일이 들어와도 제가 배웠던 거고 제가 했던 거고 할 수 있으니까 그 제가 할 수 있는 일의 범위가 광범위해지는 것 같아요. 어, 후배님들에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어, 춤뿐만 아니라 어떠한 직업이든 버티는 게 이기는 겁니다. <laughs> 어, 왜냐면 저도 지금까지 춤을 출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었고요. 선택의 실패들이 너무 많았었고, 그리고 현실적으로 부딪히는 부분이 또 적지 않기 때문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어렸을 때 막연히 아, 유명해지는 게 너무 꿈이었어요. 그냥 남들한테 주목받고 싶고 그랬는데 이제 경쟁도 너무 치열하고 이렇게까지 내가 춤을 춰야 되나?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그만둘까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제 자신을 돌이켜봤을 때 일단 그 유명해지고 스타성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저는 그냥 저를 빨리 깨닫고 제가 제일 잘하는 게 뭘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교육적이었거든요. 일단 공부 쪽 남들을 가르치는 게 너무 좋았었고, 그래서 교육적으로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방면의 기회가 많이 찾아왔었고, 그거에 대한 결과물도 너무 좋았었고, 네, 그거를 통해서 제가 또 중국에 또 오게 됐고, 뭔가 딱 기회가 열렸었어요. 그때 제가 딱 방향을 잡고 난 이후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막연한 그런 계획보다는 정말 본인이 춤을 너무 사랑하는데 어떻게 이거를 끝까지 유지해 나가야 될지 모르겠다 싶으면 일단 본인의 성향, 성격, 그리고 자기가 제일 춤에서 좋아하는 게 뭔지, 배틀인지 아니면 누군가를 가르쳐서 어, 성취감을 얻는 사람인지 다양한 방면을 생각해서 순위를 매겨보면 방향이 딱 확고해질 거예요. 그래서 후배님들도 이제 학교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졸업해서 사회에 나갈 때, 음, 저처럼 정말 본인한테 맞는 방향을 찾아서 이제 길게 롱런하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 어, 마지막으로 뭐가 됐던 정말 행복하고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춤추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학교 생활이 정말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이 귀한 시간이니까 그걸 헛되이 쓰지 않도록 재밌게 친구들과 어울리면서 행복하게 춤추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졸업하시고 베이징에도 꼭 놀러오세요, 여러분. <laughs> 바이바이.